우리 바다의 방사능 정보를 기존의 정기조사보다 신속하게 제공하기 위하여 해양수산부와 원자력안전위원회가 준비하고 있는 긴급조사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긴급조사는 가까운 바다의 75개 정점, 먼 바다의 33개 정점을 추가하여 총 108개 지점에서 실시하게 됩니다. 결과 도출까지 최소 2개월 이상 걸리는 기존 정밀조사 대비 빠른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전처리, 계측 시간 등을 단축한 신속 분석법을 사용하며 해수 중에 세슘과 삼중수소를 분석합니다. 연안의 경우 서남해역, 남서해역, 남중해역, 남동해역 및 제주해역의 5개 권역으로 구분하여 매 10일마다 조사를 실시합니다. 1회 조사 시 5개 권역별로 5개 대표 정점, 총 25개 정점을 선정하여 수산과학조사원을 통해 시료를 채취한 후 분석을 실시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한 달 동안 총 3회에 걸쳐 전국의 75개 정점을 조사합니다. 원근해 해역 역시 1회 조사 시마다 33개 정점의 해수를 채취하여 분석함으로써 먼바다의 방사능 농도를 월 2회 감시할 수 있습니다. 분석 결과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신속 분석법을 적용하여 분석 기간을 4일 이내로 단축하고 분석이 완료되는 대로 매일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 국민 여러분께서 휴가철에 많이 찾는 해수욕장을 보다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정부는 지자체와 협력하여 국내 대표 해수욕장 20개소에 대한 방사능 조사를 현재 실시하고 있습니다. 해수욕장 개장 전 실시한 검사 결과 모든 해수욕장이 특이사항 없이 안전한 수준으로 확인되었으며 이번 주부터 매주 해수욕장 방사능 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분석이 완료되는 대로 1일 브리핑을 통해 순차적으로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우리 바다의 방사능을 면밀히 조사 분석하여 국민 여러분이 더욱 안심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